자, 그러면 요 문제 모르시는 분들은 어, 여기 알아서 영상 보고 해주시고요. 십 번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십 번에 공식 폭탄이 이제 막 나왔어요. 여러분 혹시 사인 법칙 기억나요?
아, 아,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
어, 애들이 제일 많이 까먹는 게 사인 법칙이더라고요. 왜냐면 사인 x, 코사인 x, 탄젠트 x 그래프, 그래프 자체는 너무나 이제 인상적이어서 이제 거의 다 기억이 나는데 요걸 잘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, 여러분. 사인 법칙은 일단 외접원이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쓰이지 않는 공식까지 조금만 써본다고 하면 일단 외접원의 반지름을 우리가 large R이라고 주로 많이 두고요. 여기서 나오는 이제 또 삼각함수의 넓, 아니 뭐야, 삼각형의 넓이 공식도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건 나중에 나오면 하고요. 첫 번째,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와 같고 얘가 sin C분의 C와 같은데 얘가 이알이랑 똑같아요. 이것만 아시면 돼요. 나머지 공식 다 여기서 파생되는 거라서 뭐 A는 이알 sin A, B는 이알 sin B, C는 이알 sin C 뭐 이런 거 나오거든요. 근데 이거 다 등식의 성질에서 나오는 거잖아요. 그쵸? 또 sin A는 이알분의 A, sin B는 이알분의 B, sin C는 이알분의 C 이것도 다 등식의 성질에서 나올 수 있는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고요. 그러다 보면 또 뭐가 나오냐면 아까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A 대 B 대 C는 이알 sin A 대 이알 sin B 대 이알 sin C가 나와요. 그러면 A 대 B 대 C는 sin A 대 sin B 대 sin C 이렇게 나오니까 이 세 각의 삼, 사인 값의 비가 세 변의 길이의 비랑 똑같아요. 이게 이제 사인 법칙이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코사인 법칙을 볼게요. 옛날에는 코사인 제일 법칙, 코사인 제이 법칙도 있었거든요. 어, 지금은 이제 코사인 법칙 하나 이제 여러분들께 이렇게 그냥 얘기를 하는데요. 아니, 원을 왜 그랬지? 그냥 <laughs> 그려봤나 봐. 자, 이렇게 삼각형에 세 각이 있어요. 음, 똑같은 거야, 지금 배우는 거랑. 자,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, 얘들아. 그럼 보통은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을 할 때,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하거나 세 변의 길이를 모두 할 때 한 각의 크기를 구하거나 해요. 자, 여러분 이해되시나요? 어, 얘는 이제 한 변과 대응각 뭐 요런 거. 그래서 뭐 이제 두 변의 길이와 뭐 끼인각이 아닌 다른 한 각 뭐 이런 식으로 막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일단 얘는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한 변에 대한 대응각을 구하거나 대응각의 코사인 값을 구하거나 그 다음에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을 할 때 그에 대한 대변의 길이를 구할 때 많이 쓰입니다, 여러분. 기억나세요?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얘 대응각.
똑같아요. 그럼 b제곱은 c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씨에이 코사인 B. 사실 다 외울 필요가 없다시피 할 정도로 패턴이 너무 똑같아가지고 얘들아, 그치? 하나 와, 외우면 그냥 끝 아니니?
네.
자, c제곱을 물어보면 다른 두 변, 다른 두 변, 마지막 대응각이에요. 그럼 이걸 가지고 뭐도 나왔었냐면 코사인 A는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대응, 대응변. 나머지는 안 써도 알겠죠, 여러분? 이게 코사인 법칙이었어요. 근데 이걸 가지고 뭐 할까 하고 봤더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넓이가 구 파이래요. 그럼 외접원의 넓이 왜 나왔겠어? 외접원의 반지름이 삼이다 이런 거 얘기해 주려고 나오지 않았을까 싶네요.
네.
자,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어, 가를 먼저 한번 살펴봤어요. 이거 아는 거 살짝 적어놓고 가로 한번 갔더니 삼, 삼을 X처럼 썼어. 삼 사인 A는 이 사인 B다 이렇게 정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럼 얘들아 이런 생각이 들지. 사인 A 대 사인 B가 이 대 삼인가 봐. 뭐 이런 생각이 들죠. 그렇지 않아요? 이거 비례식으로 바꾼 거죠. 왜냐면 이 곱하기 사인 B는 삼 곱하기 사인 A 이렇게 나오잖아.
네.
근데 우리가 아까 잠깐 무슨 얘기를 했냐면 A 대 B 대 C가 얘네랑 똑같거든. 그럼 sin A 대 sin B는 대응변인 A 대 B랑 똑같은 거야. 그럼 선생님이 두 변의 길이를 A는 뭐 이 케이, B는 삼 케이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겠지. 근데 더 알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서 선생님은 이제 나로 한번 가봤어. 근데 코사인 B, 코사인 C가 있네. 자, 요런 게 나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코사인 법칙에서 얘를 길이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또 가에서 길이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한번 해볼까? 하는 마음으로. <laughs> 한번 해볼까? 하는 마음으로. 자, 이씨에이 분의, 왜냐면 B가 대응각이니까 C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나와요. 코사인 C는 이에이비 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나옵니다. 괜찮아요. 외우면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풀 때 이걸 한번 외워보고 그 다음에 하면 아, 맞아. 당연한 거예요. 당연한 거예요. 그래서 양변에 이에이를 곱해볼게요. 그 다음에 양변에 비씨를 곱해볼 거예요. 그래서 비씨제곱 플러스 에이제곱 비 마이너스 비세제곱은 에이제곱 C 플러스 비제곱 C 마이너스 C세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죠. 얘네들을 다 왼쪽으로 이항하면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냐면 B 마이너스 C 곱하기 B 플러스 C 마이너스 A, B 플러스 C 플러스 A는 영 이렇게 돼요.
만약에 여기 중간 과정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. 어, 전체적으로 B 마이너스 C로 아마 묶일 겁니다. B 마이너스 C로 묶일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누가 영인지를 어, 범인을 찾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여러분 얘가 영일 수 있을까요, 승규야? 여기서 small 에이비씨가 의미하는 게 뭐겠어요? 제가 지금 쓰진 않았는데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거든요. 왜냐면 지금 내가 여기다가 small 에이비씨를 쳤잖아. 그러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말하는 거거든요. 아, 그래요? 아니에요?
아니, 영, 영이 안 돼요.
<laughs> 어, 맞아요. 영이 안 되죠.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니까. 그럼 얘는 어때요? 얘가 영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가 나머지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의 합이 나머지와 같다는 거예요. 돼요? 안 돼요? 이러면 삼각형 자체가 안 돼요. 삼각형은 반드시 어떤 한 변의 길이라도, 그치? 가장 긴 변이라 할지라도 하, 무조건 한 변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보다 작아야 돼요. 이건 작도할 때 나와요. 알겠죠? 자, 그러면 무조건 범위는 너구나. 그치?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니 범위는 너다. 그래서 B는 C인 뭐가 되는 거예요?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예요. 이걸 뭘 할 수 있을까 싶은데, 만약에 제가요 여기를 B라고 잡고 그 다음에 여기를 C라고 잡고 여기를 이제 A라고 한번 잡아볼게요. 자기 마음이야 그리는 건 얘들아. 자, B의, B를 제가 삼 케이라고 뒀고요. C는 똑같이 삼 케이고요. 그러면 이제 A의 대응변이 이 케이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뭐 할 수 있어요? 우리 뭐 찾아야 돼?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찾아야 돼.
네.
그러면 일단 우리가 한 각의 크기도 알아야 돼. 예를 들면 요각이라든지 아니면 요각이라든지 이런 걸 알아내야 돼.
네.
그래서 뭘 할 거냐면 이분의 일 두 변의 길이의 곱 곱하기 사인 끼인각을 해줘야 돼.
음. 음.
이분의 일 두 변 사인 끼인각을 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일단 뭘 했냐면 이게 이제 첫 번째 과정이다 라고 한다면 두 번째 과정으로 제가 뭘 했냐면 이 상태에서 코사인 A를 구했어요. 왜냐면 코사인 A를 구하는 식을 보세요, 여러분. 에이비씨가 똑같이 K에 관한 식이라면 무조건 K는 약분될 수 있는 상태거든요. 분모도 K제곱이고 분자도 K제곱이 남을 테니까 무조건 약분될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코사인 A를 구했어요. 그럼 뭐가 나오냐면 구분의 칠이 나와요, 여러분. 구분의 칠이 나오는데 제가 이걸 가지고 또 뭘 구했냐면 사인 A를 구했죠. 사인 A를 한번 구해봤어요. 그러면 사인 A가 얼마가 나오냐면 여러분, 사인, 근데 얘들아 잘 봐. 선생님, 이 각이 둔각일 수도 있고 예각일 수도 있지 않나요? 그러면 사인 값이, 잘 봐. 얘들아, 사인 어떻게 구해?
사인 제곱 A랑 코사인 제곱 A랑 더하면 얼마야?
일이요.
일이거든. 그래서 원래 사인 제곱 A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로 구하는 거야. 그러면 제곱이 아니라 그냥 사인은 A를 구하려면 플러스 마이너스란 말이야.
네.
그럼 동해야, 여기서 플러스인지 마이너스 우리는 어떻게 알아? 민지는 어떻게 생각해?
음.
얘들아, 이 A는 삼각형의 한 각이야. 백팔십 도를 넘지 않아.
네.
사인은 영 도부터 백팔십까지 어차피 다 양수야.
네.
그래서 뭐 마이너스는 생각할 필요도 없어.
음.
그래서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를 가지고 선생님이 뭘 구했냐면 사인 A를 구했다? 그럼 이제 뭐 하면 돼? 사인 A분의 이케이가 저기 외접원의 반지름 이알이잖아요.
네.
그럼 뭐도 나와? K도 나오지.
음.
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뭐 하면 돼? 이분의 일 두 변 사인 끼인각 하면 되는 거야.
네.
사인 A는 여기서 나왔고요. 그 다음에 K는 여기서 나왔으니까 마지막으로 할 수 있어요.
음.
알겠어요? 자, 졸리니까 마지막 문제 십 번 잠깐 한번 해보세요. 뒤에가 안 나왔어, 하나도. 홍범아.
하하.
<laughs>